최종 점검 오과를 풀면 됩니다. 앞쪽부터 쭉 풀어나가면 돼. 단어, 대화, 아, 단어랑 그 다음에 어근 표현이랑 그 다음에 영영풀이랑 해서 쭉 한번 보고 싹 다 푸는 거야 그냥. 대신 본문 암기 쓰는 거는 뭐 알아서 하시고. 자, 가정법 과거 한번 볼게요. 가정법 과거. 일단은 가정법 과거랑 과거 완료까지만 좀 얘기를 해줄게. 학교에서 프린트가 어떻게 나와가지고 어디까지 가정법이 진행될지는 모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두 개까지만. 혹시 프린트 가지고 있는 사람 있나? 학교 프린트 한번 가져와봐. 알겠지? 그래야지 쌤이 어디까지 들어갔는지를 보고 어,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적어놓으세요. 가정법 과거라는 거는 tool이야, tool. 도구란 말이야. 원래 쓰는 모양이 아니야. 얘는 우리가 가정법을 너희가 쓰고 싶어? 그럼 어떻게? 이 tool을 가져다가 끼워서 쓰는 거야. 우리 뭐 so that 구문처럼 있잖아. 그잖아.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처럼 so that이라는 구문을 가지고 맞춰서 쓰는 것처럼 가정법 과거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가정법 과거를 쓰고 싶어. 그럼 어떻게? 그 가정법 과거의 tool을 갖다 놓고 if를 쓰고 주어에는 뭐 쓰고 동사는 어떤 모양으로 쓰고를 어떻게 착착착착 맞춰서 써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알아야 되는 건 당연히 뭘 알아야 되겠니? 가정법 과거의 tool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지. 자, 적어 놓으세요. 자, if로 시작할 수도 있고 또 아닐 수도 있습니다. if 주어 과거 동사 주어. 자, 이 모양을 외우지 못하면 가정법은 못 쓰는 거야. 자, 여기서의 핵심은 너희가 얘네를 볼 수 있어야 돼. 과거 동사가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조동사의 과거 플러스 동사 원형의 모양이 나오지 않는다면 얘는 가정법 과거가 아닙니다. 자, 그럼 조동사의 조동사의 과거는 뭐가 있냐? 자, 우리 대표적인 거는 would랑 could가 이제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should나 might도 쓸 수 있긴 하지만 학교에서는 대부분 쓰지 않습니다. 안 쓴다고는 안 할게. 혹시 모르니까.
우리는 뭐만? would랑 could만 기억해도 뭐 크게 문제는 없겠다. 알겠지? 대부분은 얘밖에 쓰지 않고 얘네들은 쓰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면 돼. 하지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쌤이 언급은 해놓는 거야. 조동사의 과거는 would 아니면 could를 쓴다. can이 걸려져 있으면 could. 아무것도 안 걸려 있어 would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떻게 가정법 과거의 모양을 먼저 너희가 완벽하게 외워야 돼. 그냥 가정법 과거 하면 어떻게? if 주어 과거 동사 주어 조동사 여동사 원형이라고 외워놓는 거야. 자, 그러면서 너희가 기억해야 될 건 얘를 보면서 아마 생각할 거야. 이런 모양이 나왔어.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해야 돼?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자, 주 어떻게 해석할 거야?
내가 많은 돈이 있었더라면 나는 좋은 차를 살 수 있었을 텐데.
음. 자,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된다는 말이지. 그치? 자, 잘 기억하세요. 자, 우리가 지금 보면서 얘를 봤단 말이지. 어, 얘는 뭐예요? if 주어 과거 동사를 썼고, 그죠? 그 다음에 주어 다음에 조동사의 과거 동사 원형을 썼단 말이야. 이 모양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써져 있는 모양을 보면 우리는 뭐야? 얘는 가정법 과거야 라고 일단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짝은 요렇게 짝을 이루는 거야. 왜냐면 이거 끝나고 쌤 가정법 과거 완료도 할 거기 때문에 그런 거야. 자, 봐봐. 내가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니, 안 가지고 있니?
그렇죠.
안 가지고 있는 거지, 그치? 내가 많은 돈이 있었다면 나는 어떻게 좋은 차를 살 수 있었을 텐데 라고 일단 생각을 한다면 얘는 어떻게? 틀렸어. 이건 해석은 해석은 틀렸는데 그래도 생각한다면 어떻게? 얘는 이루어지는 일이야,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야?
아니,
안 이루어진 거지, 그치? 그잖아. 우리 생각하는 거잖아. 돈이 없으니까 지금 하는 얘기잖아. 돈이 많아, 많이 있었으면 하, 멋진 차를 살 수 있었을 텐데 지금 어떻게? 아, 돈이 없어가지고 얘를 살 수 있어, 없어? 살 수 없다는 얘기야. 자, 여기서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어, 너희가 헷갈릴 수밖에 없는 거 한번 얘기해 볼게. 만약에 어, 만약에 도연이가 선생님한테 만 원을 주면 선생님이 너한테 좋은 책을 줄 거야. 줄 수 있을 텐데 라고 얘기했어. 한번 생각해봐. 도연이가 선생님한테 만 원을 주면 선생님이 도연이한테 좋은 책을 줄 수 있을 텐데. 가정법입니까? 아닙니까?
가정법.
좀 느낌이 다르지 않니? 내가 돈이 많이 있었으면 좋은 차를 살 수 있었을 텐데 와. 도연이가 선생님한테 만 원 주면 선생님이 어떻게? 어, 좋은 책을 줄 거야 라고 얘기했어. 자, 한번 보자. 내가 지금 많은 돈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없지? 그래서 차를 살 수 있어? 못 사?
없어요.
못 사지? 자, 도현이가 쌤한테 만 원을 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 얘랑 느낌이 다르잖아. 자, 내가 너라면 그렇게 공부 안 했을 것 같은데. 내가 너라면, 내가 너야? 아니지? 내가 네가 될 수 있니 없니? 없지? 그치? 얘는 가정법이야. 근데 도현이가 쌤한테 만 원을 준다면? 이라고 했어. 그치? 줄 수 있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 그치? 일요일날 시윤이가 학원으로 온다면 선생님이 많이 가르쳐 줄 건데 라고 얘기했어. 시윤이가 일요일날 학원에 옵니까 안 옵니까? 아니, 이 얘기만 들었어. 너희는 몰라. 그냥 시윤이가 일요일날 학원에 온다면 선생님 어떻게 많이 가르쳐 줄 거야 라고 했어. 그럼 시윤이가 학원에 와 안 와?
모르시죠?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지.
올 수도
다르단 얘기야. 다르단 얘기야. 너희가 쌤 방금 말했던 이 문장은 조건문이야. 빌려줄 수도 있고 안 빌려줄 수도 있는 거야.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 거야. 이거는 우리가 똑같은 if를 사용하지만 얘는 뭐다? 얘는 뭐다? 조건문이야. 지금 너희가 쓴 거는 뭐냐면 가정법이야. 쌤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분류를 좀 시켜야 돼. 분류를 시켜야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자, 얘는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보세요. 만약에 내가 많은 돈이 있다면 이라고 해석합니다. 나는 어떻게 좋은 차를 살 수 있을 텐데. 자, 무슨 얘기냐면 얘는 현재입니다. 자, 근데 왜 과거를 쓰나요? 이상하지 않니? 아니, 현재인데, 아, 현재로 해석했잖아. 그치? 현재인데 왜 과거, 가정법 과거를 쓸까?
현실이
현재 사실이 아니니까 그런 거야. 현재로 써버리면 현재 사실이 돼버리는 거야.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야. 아니, 가정법은 이럴 수 없기 때문에 쓰는 거란 말이야. 현재로 써버리면 뭐냐면 할 수도 있고 아까처럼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 거야. If 시윤 comes here 이라고 쓰면 어떻게? 시윤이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근데 어떻게? If 시윤 came here 이라고 쓰면 못 온다는 얘기야. 어, 선생님 저 그때 할아버지 집 가요 라고 얘기했어. 아, 시윤이가 일요일날 여기 오면 어떻게 선생님 많이 가르쳐 줄 텐데 이렇게 쓰는 거야. 무슨 말 이해되니? 근데 시윤이가 여기 오면 이렇게 해줄게는 조건이지만 할아버지 집 가서 저 일요일날 못 와요 라고 얘기했어. 여자친구 만나서 데이트해서 못 와요 라고 했어. 그럼 못 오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선생님 얘기하는 거야. 아, 시윤이가 일요일날 온다면 아, 많이 가르쳐 줄 텐데. 이때 쓰는 시윤이가 여기 온다면은 뭐야? 못 오는 거 알잖아. 그치? 얘는 뭐야? 가정법이야. 그럼 어떻게 써야 돼? 똑같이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없어.
과거로 써주는 거야. 이해되니? 이해되니? 가정법 과거라고 해서 시제가 과거란 얘기가 아니야. 알겠지? 현재를 쓸 수 없기 때문에 과거의 모양으로 바꿔놓은 거야. 현재를 써버리면 어떤 모양이 되는 거야? 조건문으로 된단 말이야. 이해되죠? 그래서 어떻게? 과거의 모양을 쓰면서 어떻게? 현재 사실의 가정법을 만들어준다는 얘기야. 오케이? 자, 그럼 두 번째. 선생님, 그럼 과거를 쓰려면 어떻게 써야 되나요? 그게 이제 문제인 거잖아. 얘는 어떻게 만약에 내가 많은 돈이 있다면 나는 어떻게 좋은 차를 살 텐데 라고 했는데 방금 어떻게 주가 해석한 것처럼 내가 만약 많은 돈이 있었다면 나는 좋은 차를 살 수 있었을 텐데 라고 쓰고 싶은 거야. 그지? 그럴 때는 우리가 뭘 써야 되냐면 바로 적어 놓으세요. 자, 가정법 과거 완료의 모양을 써줘야 되는 거야. 자, 얘는 if 주어 had pp, 자, 주어 조동사의 과거 have 피피의 모양을 쓰게 됩니다.
둘 다 알고 있는 거 같아. 이게 더 그 공감.
자, 됐나요? 자, 그럼 아까 주희준이 해석했던 것처럼 만약에 내가 많은 돈이 있었다면 나는 좋은 차를 살 수 있었을 텐데라고 쓰고 싶은 거야. 자, 그럼 어떻게 써야 되냐면 얘는 어떻게? 자, if 어떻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I 그 다음 뭐 쓰라 그랬니? had pp 써야 된다 그랬지? 그럼 어떻게? have라는 동사니까 우리는 어떻게? had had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자, lots of money. 그지? 똑같이 많은 돈이 있었다면 난 어떻게? I could have 피피는 뭐예요? buy의 피피는 bought a nice car 이렇게 써야 된다는 얘기야. 자, 여기서의 핵심은 어떻게? had 피피랑 조동사의 과거 have 피피가 세트가 돼야 되는 거야. 짝을 잘 맞추란 얘기야. 자, 됐나요? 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너희가 기억해야 되는 가정법 과거는 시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현재. 자, 얘는 뭐다? 현재 사실에 가정법이 걸려 있는 거고, 얘는 뭐? 과거 사실에 대한 가정법이 걸려 있는 거야. 왜 현재를 못 쓴다 그랬니? 조건문이랑 부딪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알겠지? 과거로 쓰면서 가정법, 현재 사실에 가정법을 만들어주는 거고, 과거 사실의 반, 그 가정법은 어떻게? 이 모양으로 해서 이 to를 쓰지 않으면 가정법이 아닌 거야. 알겠지? 이 to를 사용하지 않으면, 이 두 개의 to를 사용하지 않으면 가정법이 아닌 거야. 자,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나요? 암기는 너희의 몫.
쌤, 이거 뒷장 여기다 놔요?
아니, 여기
아, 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럴래 자꾸.
네.
자, 여기가 첫 번째. 자, 두 번째 잘 보세요. 자, 두 번째는 얘는 원래부터 가정법은 없습니다. 그럼 말이 안 되는 얘기야. 얘는 가정법이잖아. 원래는 뭐가 있니? 아니, 얘는 가정이 걸려 있는 거잖아. 그럼 가정이 안 걸리는 현재 사실이 있을 거 아니야. 과거 사실이 있을 거 아니야. 맞니? 이 현재 사실은 뭐예요? 내가 돈이 있어 없어?
없어 없어.
돈이 지금 없어. 차를 사 못 사? 다 못 사. 그치? 사고는 쉽지만 지금 돈이 없단 말이야. 이게 현재 사실이 있어야 되는 거야. 내가 부자인데 이런 말을 쓰면 돼, 안 돼? 이거 말이 안 된다는 얘기지. 무슨 말 이해되죠? 돈이 없으니까 돈이 있다면 살 수 있을 텐데라고 말하는 거야. 돈이 있는데 돈이 있다면 말이 안 돼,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이 가정법을 원래 있는 모양, 현재 사실로 바꾸는 거 우리가 영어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직설법이라고 합니다. 알겠지? 이 직설법은 어떻게 바꾸냐면 자, 칸이 없어서 쌤이 어, 여기로 좀 옮겨 써볼게요. 자, 이 문장의 직설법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얘는 시제가 뭡니까? 정리하세요. 시제가 뭐죠?
현재.
이걸 또 과거라고 하면 멱살 잡히는 거야, 이제. 시제가 뭐지? 현재야. 그럼 우리가 직설법으로 쓰려면 뭐로 써야 돼?
현재.
현재로 써야지, 당연히. 이건 사실이니까. 얘는 가정이 걸렸기 때문에 조건문으로 현재를 써버리면 조건문이 부딪히니까 어떻게? 과거의 모양으로 바꿔서 틀을 잡아놓은 거지만 원래 모양은 원래대로 쓰면 되는 거야. 자, 대신 자, 여기서는 우리가 시작할 때 뭐로 쓰냐면 as나 because를 써줍니다. 뭐 since를 써도 괜찮아. 왜? 얘네의 뜻은 뭘까요? 전부 다? 어, 뭐뭐 때문에 라는 부사절 접속사를 써서 우리가 이 가정법을 직설법으로 바꿔주는 거야. 그럼 한번 생각해 볼까? 자, 뭐 때문에? 내가 돈이 있어 없어? 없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써야 돼? I 생각하세요. 내가 돈이 없기 때문에, 많은 돈이 없기 때문에 영작하면 되는 거야, 그냥. I don't have lots of money 이렇게 들어가겠지. 자, 내가 돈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나는 좋은 차를 살 수 있니? 살 수 없어? 그럼 어떻게 쓰면 되니? 조금 지울게요. I 어떻게 쓸까요? 어렵니? 나는 좋은 차를 살 수 없어. I can't buy a nice car 이렇게 쓸 수 있다. 이게 뭐다? 얘가 뭐다? 직설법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 약간 그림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죠, 그지? 잘 이해를 해놓으세요. 자, 물론 외워야 되는 건 아까 쌤이 적어놨다시피 어떻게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를 외우지 못하면 시험을 볼 수 없어. 알겠지? 여기서 틀리면 우리가 노다. 답이 없어. 왜? 가정법은 못 외우면 못 쓰게 돼 있어. 이걸 어떻게 너에게 맞춰서 쓰겠니? 그지 않아? would have 피피를 너희가 쓸 수 있을 것 같아? 말도 안 되는 얘기야. 쓸, 쓸 수가 없어, 이거는. 만들 수가 없단 말이야. 외워놔야지 쓸 수 있는 거야. 자, 두 번째. 그럼 얘를 우리가 한번 직설법으로 바꿔볼까요? 자, 얘는 시제가 뭐라 그랬니?
과거.
과거. 그지? 그럼 어떻게? 마찬가지로 어떻게? 자, 얘를 똑같이 땡땡 적을게요. 자, 뭐 때문에? I 어떻게 쓸까요? 돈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I don't가 아니지, 과거인데 didn't have lots of money 이렇게 들어가겠지.
돈.
돈이 없었기 때문에 나는 어떻게 멋진 차를 살 수 없었어 라고 쓰면 되잖아. 그럼 어떻게 쓸게? I Couldn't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buy a nice car. 자, 이게 뭐다? 직설법이 되는 거야. 자, 좀 정리가 되나요? 자, 가정법은 너희가 이제 학교에서 이제 여기까지만 나오면 감사한데, 물론 더 감사한 건 어떻게? 가정법 과거만 나오면 너무 감사하지, 그치? 그러면 박수 치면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되고, 가정법 과거 완료까지 나오면 그래도 학습에 도움이 돼, 이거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나가면 I wish 가정법, as though 가정법, 그 다음 without 가정법. 학교 선생님이 약간 문법에 약간 심취해가지고 막 맛이 갔어. 프린트를 막 여섯 장씩 나눠주면서 어떻게 가정법에 미쳐있는 선생님이면 골치 아파, 이거. 수업을 다 할 수가 없어. 근데 거기까지 안 나와. 알겠지? 고등학교 때비야 대부분 다. 자, 그래서 일단은 두 개만 공부해놓고 그 다음 I wish까지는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 학교에서. 그래서 프린트를 좀 봐야 돼. 각자 학교 프린트를 봐가지고 만약에 I wish까지 나와요 하면 쌤한테 줘야 돼. 알겠지? 안 그러면 수업을 안 해줄 거야, 이거는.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고 자기 하는 거 좀 진행하세요.